완벽한 사이클링 환경 조성하기 GPS 오리엔테이션으로 안전한 라이딩을 즐겨보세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Geoid CC600 자전거 컴퓨터예요. 2.4인치 컬러 스크린이 다채로운 그래프로 사이클링 데이터를 한눈에 보여주니 너무 좋던데요. 고강도 아사히 유리로 내구성까지 튼튼하고 회전 알림 기능으로 길 잃을 걱정도 없어요. 와이파이와 블루투스로 빠르게 데이터 전송하고 다양한 위성 포지셔닝으로 5초 만에 위치 잡아주니 속이 다 시원해요. 실내 훈련 기능도 지원해서 날씨 영향 없이 파워 트레이닝 가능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DAREVIE 사이클링 반바지. 자전거 타다가 오래 앉아있으면 불편했던 분들 많으셨죠? 이 반바지 하나면 그런 고민 싹 날라가요. 나일론과 리크라 소재라 착용감이 정말 쫀쫀하고 일반 사이즈보다 작으니 매장 정보 꼭 확인하세요. 프로 선수들이 입어도 손색 없을 만큼 편안해서 500km 라이드도 문제없답니다. 흰티 관련 화학 성분도 없으니 안심되고요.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에 기능성까지 갖춰서 속이 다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DAREVIE 사이클링 저지. 자전거 탈 때 바람 불면 불편해서 짜증났던 긴 소매 옷들 이제 이 저지 하나면 해결되니 너무 좋던데요? 완전히 개방되는 지퍼 덕분에 입고 벗기 편하고 3D 버블 메쉬 소재라 통기성도 뛰어나서 땀 차는 걱정 없이 쾌적하게 라이딩을 즐길 수 있어요. 니트 직조공예로 만들어져서 착용감도 부드럽고 일반 사이즈보다 작게 나온 핏이라 꼭 매장 사이즈 정보 확인하시고 구매하세요. 속이 시원한 라이딩을 원하신다면 이 꿀템 추천해요.